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방송인 줄 알겠어요.
<laughs>
생방송인 줄 알겠어. 어, 무슨 작업이에요?
오늘은 ES F 스포츠 모드, 아 스포츠 차량 어, 어라운드뷰 작업합니다.
네. 음.
손짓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만 큼지막하게 나오는 거.
음.
이제 요거 이제 어라운드뷰 하면 되도록 연동시켜서 작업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니 근데 이 차는 좀 고급차잖아요.
그쵸, 그쵸, 그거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게 없어요? 어, 원래 고급차들만 있는 이 시계.
그쵸. 배터리도 없어요. 고급차 배터리인데.
선생님 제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요거는 이제 어라운드뷰 순정 모드, 순정 배선.
음.
그 다음에 요거는 후방. 후방은 이걸로 교환해서 해도 되고, 이제 순정 카메라 쪽에다가 들어갈 거예요.
음.
근데 예, 요렇게 그냥 나온다는 거.
음.
그 다음에 앞에 요거는 그립 딱 꽂는 방식.
음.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일 대일 교체형. 밑에 커버 바꾸고 여기 카메라 달려갖고 순정처럼 보이는 거.
음.
최대한 순정 틱하게 나와 있는 거. 제품이 상당히 좋습니다. 퀄리티가.
음.
여러분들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이 절호의 찬스. <laughs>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자, 다 됐습니다.
음.
보시면 이거는 이제 앞에, 그다음에 뒤에, 왼쪽, 오른쪽.
네. 음. 네. 음. 깜빡이 넣으면.
네, 깜빡이 넘어가면 왼쪽, 오른쪽 나와요.
음.
그리고 쓰리디 모드. 둥글게 둥글게 색깔에 맞춰서 나옵니다.
음.
예, 나오고 지금 이거 공차 보증하는 판때기 그래갖고 상하 좌우 딱 정사각형 맞춰가지고
음. 음.
뭐 ES 신형 F,
네. 네. F 스포츠?
F 스포츠
음.
어라운드뷰 작업. 이말 깔끔하다.
잘 됐다.
좋다.
시간 얼마나 걸려요, 형님?
어, 이에스는 난이도가 조금 있어가지고 시간 조금 걸리는데
어. 그래도 하루?
어, 아침에 맡기시고 그냥 저녁에 다 찾아가실 수 있어요.
음.
네, 다 찾아가실 수 있고, 그리고 네, 최대한 순정틱하고 이지가 먹게끔 깔끔하게 작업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백미러라던가 앞에 카메라, 뒤 카메라 이런 것도 보면 웬만하면은 어 이게 싸진가 싶을 정도로 고퀄리티로 한 땀 한 땀 만들어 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